60대가 가장 많이 하는 피부 실수 3가지. 피부가 급격하게 변하는 60대, 나이 때문이 아니라 습관 때문입니다. 지금부터 그 실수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3위 적은 물 섭취. 보습을 위해 크림만 바르면 안 됩니다. 물도 같이 많이 마셔줘야 합니다. 하루에 물 7잔 크림 전에 수분 토너 한 번만 더 바르면 주름 깊이가 2주 만에 15% 줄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2위 과도한 각질 제거. 60대 피부 재생은 20대보다 3배 느립니다. 주에 한 번 이상 각질 정리는 오히려 주름과 붉은기를 증가시킵니다. 1위 집 아니면 안전하다는 자외선 무시입니다. UVA는 유리도 뚫습니다. 기미는 한 번 찍히면 180일 지나야 반쪽만 옅어집니다. 침대 옆에 자외선 차단제 하나 두세요. 얼굴, 목손 세 곳만 발라도 1년 후 사진이 달라집니다. 비싼 성형도 10단계 화장품도 아닌 하지 않기가 60대 피부의 진짜 비결입니다.